대신 먹방 컨텐츠! 가게 안에 들어가면 네 가지 종류의 아부라소바가 있습니다. 아부라소바, 반숙계란 아부라소바, 김치 아부라소바, 전부 얹은 아부라소바. 저는 전부 얹은 아부라소바와 계란밥을 주문했어요. 점심 메뉴 세트는 계란밥 아니면은 흰밥 플러스 가라아게 세 개를 포함해서 팔고 있어요. 열한 시 삼십 분부터 십육 시 삼십 분까지. 처음 드시는 분들을 위해 아부라소바에 대한 설명과 아부라소바를 맛있게 먹는 방법까지. 종이 앞치마도 있으니 직원분께 달라고 하시면 주십니다. 아부라소바가 나오기 전에 먼저 나온 계란밥. 여기서 간장은 조금만 뿌려주세요. 설명은 나중에. 적당하게 비벼줍니다. 먼저 나왔으니 먼저 맛을 봐야겠죠? 일본 계란은 비리지가 않아서 생으로 먹어도 맛있어요. 마침 좋은 타이밍에 아부라소바가 나왔네요. 아부라소바를 비비기 전에 잠깐! 이 가게에서 알려주는 꿀팁! 면을 비비기 전에 식초와 라유를 뿌려줍니다. 다 뿌린 후 면을 비벼주세요. 모두 알고 있는 식초와 달리 덜 시큼하기 때문에 많이 뿌려 드시는 것 추천합니다. 좋아하는 음식 앞에서는 연락도 잠시. 돌리고 돌리고 잘 불어서 드세요. 뜨거워서 진짜 뱉을 뻔했습니다. 네, 놀란 마음을 가다듬고 이번에는 차슈와 함께. 멘마도! 아까 간장을 적게 넣은 계란밥. 아부라소바가 조금 짜기 때문에 간장을 적게 넣었습니다. 아부라소바 플러스 간장 계란밥은 실패할 수 없는 조합! 반 정도 먹었으면은 매운 된장을 넣어서 먹으면 더 맛있게 먹을 수 있어요. 조금만 넣어서 먹어도 매우니 적당하게 넣어도 돼요. 차슈와 계란밥이랑 먹어도 진짜 맛있어요. 벌써 마지막 면. 남은 한 톨까지 싹싹! 남은 소스에 계란밥을 비벼 먹어도 맛있답니다. 오늘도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